오늘 제 설교의 제목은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입니다. A branch grafted in, into onto Jesus Christ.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
아멘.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에 대해서 오늘 묵상해 봅니다. 지난주 한 주 동안 우리 정원탁 집사님이 기도하셨지만 우리의 마음을 많이 힘들게 한 것은 단연 이태원에서 일어난 끔찍한 압사 사고였습니다. 백오십육 명이 죽었고 백구십일 명이 다쳤습니다. 삼백 명 이상의 이렇게 사상자를 냈는데 너무도 슬픕니다. 세월호 이후에 참 이 많은 젊은이들을 잃은 것이 마음이 참 안타깝습니다. 대부분의 희생자들이 어, 이십 대 청년들이었다고 합니다. 어, 정말 어떻게 저는 상상이 되지 않아요. 이 좁은 골목에서 어떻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리는 누가 했는지. 또한 유튜브를 보면 여러 가지 유튜브에 대한 그런 현혹하는 이론들이 있습니다. 현혹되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유튜브들은 어떤 일정한 유튜브를 보면 계속 비슷한 영상들이 떠서 우리가 특별히 조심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 믿는 사람에게 성경은 분명하게 두 가지 원칙을 가르쳐 주셨어요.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맹인과 대화하실 때 들으셨죠. 사람들은 이게 저 사람의 죄이냐 저의 부모의 죄냐. 우리는 항상 사람들의 잘못을 찾기를 원하는 습-, 그런 습성이 있어요. 그죠? 주님께서 그게 아니라 너희의 일은 마음 아파하고 기도하고, 그죠? 그들을 도우라는 거예요. 그게 원칙이에요. 그죠? 그래서 희생자들을, 어, 탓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들을 마음에 품고 기도해야 돼요. 특별히 남은 유가족들이 위로를 얻도록. 또 하나는 중요한 원칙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남들이 넘어질 때 비판하지 말고 우리가 혹시 넘어질까 조심해야 된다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기회를 통해서 더욱더 우리가 각성하고 우리의 자신의 삶을 돌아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개인적으로 참 마음이 아픈 그런, 어, 사건, 사고였습니다. 여러분, 좀 주제를 바꿔서 이천이십이 년도는 이제 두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믿겨지세요? 우리 젊은 친구들은 시간이 좀 천천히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제 나이 정도나 우리 어르신들 나이 정도 되면 세월이 정말 빨리 갑니다. 말 그대로 저는 전에 젊었을 때 눈 깜짝할 새에 인생이 지나간다는 거를 별로 이렇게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사실. 근데 요새는 정말 눈 뜨면 하루가 어떻게 갔는지 눈 뜨면 주일 같아요, 저는. <laughs> 눈 뜨면 여러 번 봐서 좋기는 한데 세월이 정말 빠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처음 일, 일월 달에 우리가 가졌던 그런 새로운 마음 기억하시나요? 이천이십이 년도를 시작하며 우리가 가졌던 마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셔야 돼요. 내 목표는 무엇이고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가 점검하고요. 아직 안 늦었습니다. 그죠? 늦었다고 생각되지만 지금이라도 이 남은 두 달 동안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결단했던 것들을 행하시면 돼요. 어쩌면 지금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두 달 남짓 이렇게 두 달도 안 남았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원하시는 거, 하나님 원하시는 거를 꼭 행하는 나머지 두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가지 봅니다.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돌 감람나무 가지이며 하나님 원하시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결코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 If we are separated from Jesus, we are useless. 쓸모가 없다는 거예요. And do not produce any fruits. 그죠? 하나님 안에서 이러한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돌 감람나무 가지이며 하나님 원하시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십삼 절 한번 보세요. 성경. 사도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인 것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긴다고 했어요. 여러분들도 우리 전도사님과 사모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귀한 직분 맡았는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붙잡힌 바 돼서 열심히 섬기도록. 그리고 십사 절에 아직도 사도 바울은 자기 민족에 대한 아픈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계속 한국 사람 위해 기도하시잖아요. 아픈 마음이 있고, 그런데 사도 바울이 발견한 것은 그들을 버리는 것이 뭐냐면 이 자기의 민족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어쩔 수 없어요. 내쫓아야 돼요. 그죠? 오히려 세상의 화목이 되는 건 뭐냐면 세상 사람들에게 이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설명을 십오 절에 세상의 화목이 된다는 것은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더 하나님과 나아오고 화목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중요한 구절인 십칠 절 보시면 너희는 꺾여진 가지라는 거예요. 돌 감람나무였다는 거예요. 열매를 맺지 못하는, 예수님 알지 못하는 이방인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람나무는 올리브나무예요. 말이 어려워요. 그죠? 우리 옛날 사람들이 감람나무라고 했어요. 도대체 감람나무가 뭔지 <laughs> 어렸을 땐 그랬는데 올리브나무예요. 올리브나무는 올리브가 많이 자라고 기름이 많이 풍성하게. 여러분, 한국 사람이 밥과 김치 좋아하죠.
우리 미국 분들도 김치를 좋아해서 저한테 물어보십니다. 다음 주에 혹시 김치 가져오냐고. <laughs> 아, 그래서 김치 가져올 거라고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밥과 김치가 중요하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빵과 올리브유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항상 빵을 구울 때 같이 먹는 게 이 맛있는 올리브유예요. 아침 안 드셨으면 상상해 보시면 굉장히 맛있겠죠. 그죠? 막 구운 빵에다가 올리브유와 올리브 열매를 먹는 것이 이 사람들의 주식인데, 돌 감람나무라는 건 뭐냐면, 돌 올리브나무라는 거는 진짜 이 올리브나무가 아니에요. 여기서 나, 자라는 게 올리브 같이 생겼는데 꽉 짜면 기름이 안 나와요. 먹을 수가 없어요. 딱딱해요. 그래서 이 영어로는 wild olive tree라고 하는데 야생으로 아주 거친 그런 열매를 어, 내는 거예요. 아무짝에도 쓸, 쓸모 없어요. 정말 물도 많이 먹고 땅에 영양분도 많이 가져가는데 아무런 영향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는 돌 올리브 나무 가지였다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떠나서는, 예수님의 거기 보세요. 십팔 절에 그 진액 보세요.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고 뿌리가 보존하는 건데 십칠 절에 뿌리의 진액, 그 뿌리 근원이 예수님인데 예수님으로부터의 사랑과 공급과 영향을 받지 않으면 돌감람나무, 아무런 쓸모가 없는 그러한 나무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 구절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말씀인데 한번 어, 읽어볼까요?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그죠? 주님과 separate 되면 it doesn't produce anything. 예수님의 그런 근원인 뿌리가 없으면 아무런 그런 영향력도 없고 사람들에게 사랑도 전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저는 몇 년 전에 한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때 그 유리겔라라고 옛날에 한국에 왔던 그런 사람 기억하세요? 그 얘기를 아주 재밌게 하셔서 아, 정말 생각이 많이 나는데 숟가락을 구부렸어요. 그죠? 초능력으로. 사람들이 너무 열광해요. 숟가락을 열심히 구부려서 누구나 장롱 안에 숟가락 하나 넣어놨었대요. 어떻게 해서든지 구부려 보려고. 여러분, 그게 근데 무슨 의미가 있어요? 평생을 숟가락 구부리며 살아가면 무슨 의미가 있나요? 고등학생들이나 학생들한테 물어봐요. 좋은 대학을 간대요. 아이비리그를 가고 정말 좋은 아주 최고의 대학을 간대요. 가면은 뭐예요?
졸업해서 정말 최고의 직장을 해서 돈을 많이 번다 생각해 보세요. 돈을 많이 벌면 뭐예요? 다 잘 쓰고 그러면 뭐예요 그게? 어떠한 의미를 주나요? 저는 자꾸 나이를 먹으니까 맛있는 게 없어져요. 여러분들도 그러시나요? <laughs> 맛있는 게 점점 없어지는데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집이라도 내가 살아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의미가 있는 건 뭐냐면 내가 한 사람을 정말 사랑하고 기도할 때 내 삶이 의미가 생기는 거예요. 아무리 맛이 없는 음식도 내가 사랑하는 어떤 사람과 먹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할 때 그게 나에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월을 아껴야 되는데 이천이십이 년도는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가 점검해야 돼요. 요사이는 특별히 유튜브는 머리들이 얘네들이 정말 좋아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미국 사람들 평균 유튜브 시청률이 보통 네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이래요. 매일. 일주일이 아니에요. 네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 미국 현재 미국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얘네들이 머리를 쓴 게 뭐냐면 아주 똑똑한 엔지니어를 데리고 와서 엔지니어가 한 게 뭐냐면 비디오가 하나 끝나갈 쯤에 그와 비슷한 비디오를 쭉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게 연결되고 다음 게 연결되고 아주 위험한 정치적인 생각이, 생각이 있으면 그 영상을 보면 계속 거기와. 여러분, 저희는 정말 정치 조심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정치가 예수님을 가릴 수가 있어요. 보면 서로 싸우고 미워해요. 예수님 안에서 사랑해야 되는 존재인데, 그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로 그들의 삶을 낭비하는지 몰라요. 성경 읽을 시간은 없어요. <laughs> 기도할 시간은 없는데 유튜브 볼 시간은 다섯, 여섯 시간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정말 조심하지 않으면 사탄은 예전에는 다른 방법으로 우리를 유혹했지만 지금은 이러한 미디어로 우리를 유혹하고 있어요. 기억하세요. 예수님을 떠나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두 번째 갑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참 감람나무 가지가 되며 열매를 맺게 됩니다. We can produce fruits only when we are grafted and attached to Jesus. 이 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참 감람나무 가지가 되며 열매를 맺게 됩니다. 보세요. 십칠 절 다시 봅니다. 접붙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꺾여지고 돌 올리브 가지였는데 돌 감람나무 가지였는데 우리가 접붙임이 된 거예요. 뭐에 접붙임이 됐냐면 영어 표현으로는 grafted라고 해요. 그 뿌리를, 그러니까 가지를 박는 거예요. 건강한 나무에, 참 감람나무에 박았는데 뿌리가 중요해요. 뿌리의 이 진액은 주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팔 절 보세요.
뿌리를, 가지가 뿌리를 보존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뭐가 뭐를 보존해요? 뿌리가 영양분을 공급해서 가지에 공급하잖아요. 그죠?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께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풍성한 은혜를 나눠주는 겁니다. 남편, 아내 사랑하기 힘들어요. 근데 크리스찬은 남편과 아내를 존중하며 사랑할 수 있어요. 여러분, 비결이 뭔지 아세요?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면, 성령 충만하면 내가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젊은 친구들이랑 요새 결혼을 말하다라는 책을 가지고 공부하는데 팀 켈러 목사님 자체도 먼저 하시는 말씀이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예수님과 좋은 관계가 있을 때 그게 넘쳐 흘러서 다른 사람 사랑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전도 절대로 쉬운 거 아니에요. 이웃 사랑 못해요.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못하는데, 그제 사람 사랑도 못하는데 어떻게 해요? 주님과 연결되면 우리가 충분히 그의 사랑으로 나눠줄 수 있는 거라 생각합니다. 사무엘상 잘 읽고 계시죠? 매일매일 제가 보내드려요. 여러분, 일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처음에 약속했던 것처럼 제가 한 장 보내면 꼭 읽고 묵상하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읽어봅니다. 시작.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무슨 말씀이냐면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죠? 그런데 사울이 순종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아요. 그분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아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슬퍼하세요. 슬퍼하시면서 이 말씀을 사무엘 선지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의 왕국은 이제 끝났다. 그리고 나는 내 마음에 합한 자, 그죠? A man after God's heart. 여기서는 보면 여호와의 그의 마음에 맞는 자, 합한 자 누구냐면 누구예요? 다윗 왕. 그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윗과 사울을 생각하면 범죄를 누가 더 저질렀어요? 저는 제 생각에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다윗이 훨씬 더 큰 범죄를 저질렀어요. 그렇지 않아요? 죽였어요, 생사람을. 그리고 아내를 취했어요. 얼마나 큰 죄를 저질렀는데 어쩌면 다윗이 더 저질렀는데 하나님 왜 이런 얘기를 하셨을까요? 무슨 말이냐면 사울은 하나님과 주님과 연결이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아요. 다윗은 비록 정말 큰 죄를 졌어도 그 사람은 바로 회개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진정으로 죽을 죄를 졌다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게 차이예요. 여러분, 두 사람의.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이 되고 주님과 연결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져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회개하고 하나님 나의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 사울은 연결이 되지 않은 것을 참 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어, 이제 아들이랑 통화를 했어요. 떨어진 지 꽤 됐습니다. 그 부모는 자녀를 짝사랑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지들은 몰라요. 하지만 우리 부모는 아, 부모를 아, 정말 자녀들을 짝사랑하는 것 같아요. 전화를 했는데 어, 요번 주 주말에 뭐 하냐 이렇게 예배드리고 자기 좁은 아파트에 뭐 열댓 명을 다시 초대한대요. 그래서 뭐 하냐 그랬더니 뭐 자기가 뭐 만들어서 이렇게 해준대요. 아, 아빠로서 처음 딱 드는 생각이 공부나 좀 <laughs> 열심히 하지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형편도 좋지도 않은데 자꾸 애들을 불러가지고 아, 이렇게 하나. 그래서 이제 잔소리 <laughs> 잔소리 같은 이런 걸 하는데 하나님 갑자기 그런 말 그런 걸 주시는 것 같아요. 아내와 대화하면서 또 제가 묵상하면서 이런 어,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같아요. 제 마음속에 공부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며, 그죠? 그리고 학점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며, 예를 들어 좋은 학점을 받아서 좋은 직장을 하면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 사람들 불러서 섬기고 지도 형편이 어려운데, 그죠? 섬기는 그 모습에 제가 감사하는 아버지가 돼야 되는데 아직도 저는 멀었구나. 하나님 앞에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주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아들을 칭찬해 주지는 커녕 <laughs> 또 잔소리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었구나, 이런 마음 하나님께서 주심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주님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비록 잘못을 했어도 주님께 회개하고 나가면 돼요. 하나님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를 찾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전혀 동떨어지고 하나님 말씀은 나와는 상관이 없는 나의 삶을 살다가 주일날 오면 그 예배가 정말 예배가 되지 않아요. 내가 매일매일 순간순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까가 그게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말씀으로 묵상하고 주야로 묵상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다윗의 성공 비결이에요. 우리가 잘 읽어보면 너무너무도 확연하게 들어갔다잖아요. 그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잘 붙어있기를 원합니다. 잘 붙어있어서 열매를 많이 맺는 풍성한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갑니다. 우리도 겸손하게 자신의 존재를 알고 열매 맺는 가지가 되어야 합니다. We should know our past and try to produce fruits for God.
삼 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도 겸손하게 자신의 존재를 알고 열매를 맺는 가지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한번 보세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않, 원래 붙어있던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두 가지 성품이 나와요. 하나님은 인자하고 용서하고 우리를 사랑하는 인자하심과 준엄, 근엄, 엄격하신 거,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열매가 아무 열매도 없을 수도 있고요. 열매가 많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십삼 절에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믿으면이에요. 두 가지를 부정을 했는데 믿으면 접붙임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기를 바라요. 접붙임의 능력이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가지가 잘려나가듯이 잘려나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한 번은 길, 이제 마을에 가시다가 무화과 나무를 발견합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가 곧 마른지라. 저는 이 구절을 보면서 이해가 잘 안 됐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주하실 필요까지 있을까? 그냥 놔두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죠? 그냥 놔두면 잎사귀도, 제가 예쁜 장미꽃을 하나, 장미 이제 그 꽃을 심었어요. 장미가 잘 자라요. 너무너무도 예쁘고 좋은데 한 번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듭니다. 먹지도 못하는데. 이런 생각이 왜 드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너무 예쁘고 그런데 무화과 나무는 예쁘지도 않아요. 포도나무 아시죠? 포도나무는 아무짝에 쓸 데가 없어요. 그냥 포도를 생산하지 않으면 잘라서 불구덩이에 버려야 돼요. 불수시개로 쓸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정말 슬픈 거는 뭐냐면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이 이런 귀한 시간과 물질과 에너지와 모든 것을 주셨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청지기인가? 저는 달란트 비유도 어려워요. 여러분 달란트 아시죠? 다섯 달란트, 세 달란트, 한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땅에 묻어놓고 주인이 와서 보소서 내가 이걸 잘 보관했나이다. 엄청 책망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심지어 한 달란트를 가서 열심히 일했는데 소득을 못해도 하나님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다 잃어버려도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근데 아무것도 하질 못하는 것들을 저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과 저의 삶에 참 이게 중요한 그런 원칙들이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거의 다 갔어요. 저도 정말 믿기지가 않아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달력을 나눠드릴 텐데 벌써 이천이십삼 년도 달력이 왔어요. <laughs> 시간이 정말 그렇게 빨라요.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도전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진정 참 감람나무 가지인지 돌 감람나무 가지인지 아무 짝에 쓸 거 쓸 거 없고 영향력 없는 사람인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주님을 먼저 나의 구주로 믿고 그게 첫 번째 스텝이에요. 두 번째는 나의 삶을 그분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열심히 여러분들이 전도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 찾아가고 좋아해요. 한 이야기만 드리고 마, 말씀 마칩니다. 제가 아침마다 일어나면 신문을 보러 이제 앞에 가는데 고양이가 옵니다. 고양이가 저를 정말 반기면서 얼마나 빨리 오는지 옵니다. 계속 와요. 저녁 때도 나가면 옵니다. 그래서 얘가 한 번은 배가 너무 고파 보인 것 같아요. 배가 정말 말랐었어요. 그래서 코스코에서 제일 좋은 고양이 먹이를 사다가 <laughs> 좀 먹였습니다. 집에는 못 드리지만 알러지가 있어서 불쌍하잖아요. 계속 먹였어요. 그런데 통통해집니다. 예뻐져요. 그리고 저와 아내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한 번은 garage에 몰래 얘가 들어와가지고 제가 garage를 닫았어요. 밤새도록 거기 있었어요. 한 번은 앞집 고양인데 앞집 주인이 부릅니다. 바로 서 있어요, 저기. 저는 여기서 차 옆에서 낙엽 청소하고 있는데 고양이 옆에 있는데 고양이를 부르는데 안 갑니다. 주인한테. 제가 정말 민망하더라고요. 그러한 경험을 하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다못해 고양이도 친절하게 하고 아껴주고 사랑하면 반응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영혼은요, 구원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먼저 전하기 전에 그분의, 그들에게 우리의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면 자연스럽게 아는 것 같아요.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그들이 봐야 돼요. 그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결단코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아요. 실질적으로 제가 경험해 보니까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가 와요. 아니면 이천이 년, 이십이 년 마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 맺고 사람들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